바랍니다. 자, 구월의 네 번째 일요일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음, 아이들을 태우고 다니면서 보면요, 참 신기한 게 많아요. 신기하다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는 어쩌면 애들은 다 그렇게 똑같은 거 하는 겁니다. 또 어쩌면 그렇게 애들은 또 다 다른 거 하는 건데요. 다 똑같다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뭔가 하면 아이들은 다 떠든다는 거예요. 애들은 다 떠들어요. 안 떠드는 애가 없어요. 다 떠들어요. 그런데 다르다고 하는 것은요, 목소리가 달라요. 사실은 금년에 제 버스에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육십 명이 넘, 넘어요. 그 버스 안에 육십 명이 탑니다. <laughs> 그러면 바글바글하죠, 뭐 정말. 그 육십 명의 아이들이 한마디씩만 떠들면 그게 육십 마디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몰랐는데요. 자꾸 들어보니까 이제 아이 목소리 구분이 돼요. 아이들 목소리가 구분이 되는 거예요. 어, 시간은 좀 걸리지만 자꾸 들어보면 돼요. 특히나 아이들이 작잖아요. 그러면 그 버스 등받이 뒤에 이렇게 하고 떠들면 제가 거울로 보고 너 조용해 그러니까 애들이 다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앉아서 떠든다고요. <laughs> 좀 큰, 큰 애들만 빼면은 아이들이 육십 명이 타기는 탔는데 거울로 보면 애들이 이 머리만 이만큼씩만 보여요. 다 이렇게 숨어가지고 떠드느라고. 그렇지만 이제는 압니다. 목소리가 이렇게 딱 들어보면 누군지. 그래서 막 떠드는 목소리가 딱 들리면 얼굴은 안 보이지만 이제 소리를 치는 거죠. 누가 누구 조용해! 그러면 조용해진다고요. 목소리가 다릅니다. 그런가 하면 같은 게 있는데요. 같은 건 뭔가 하면 다 자기가 먼저라는 거예요. 그냥 흔히 이야기하는 대로 무-, 누구나 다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라는 겁니다. 이게 preschool부터 제가 그 여기 Southeast는 사 학년까지인데요. Preschool, kindergarten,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다 똑같아요. 다 자기중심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거는요. 다 자기중심적인 심성 안에서 원하는 게 또 다 달라요. 사람이라고 하는 게 아이라고 하는 거지. 그렇더라고요. 물론 다 똑같이 원하는 거 있습니다. 그건 롤리팝. 그건 누구나 다 달라 그래요. <laughs> 그런데 아침에 아이들을 버스에 태우면 이런 거예요. 그 리아는 카이하고 같이 앉고 싶어하고 카이아는 바이올렛하고 같이 앉고 싶어하는데 바이올렛은 카이하고 같이 앉고 싶어 하지 않고 이런 거죠. 그런가 하면 데니엘은 우리아하고 같이 앉기 싫어하고 우리아는 또 노을과 같이 앉기 싫어하고 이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버스에 딱 타면요, 아이들이 한 번에 이렇게 착착 가서 의자에 앉는 법이 없어요. 안으로 들어가서 찾아요. 그랬다가 또 다시 나옵니다. 못 찾으면. 그러니까 버스 그 통로라고 하는 데가 좁잖아요. 이렇게 어른들은 뭐 이렇게 비켜갈 수도 없고 아이들도 비켜가기 힘든 거기에다가 또 가방들 하나씩 메고 먼저 탄 아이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못 찾으면 뒤에 타는 아이는 들어가겠다고 하고 나오겠다고 하고 서로 밀치고 땡기고 막 난리를 칩니다.
제가 막 소리를 쳐서 앉아 앉아 그냥 막 앉아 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자기 좋은 자리 찾느라고 하염없이 서성대는 그런 꼴을 만들게 되고 말 겁니다. 다 자기 좋은 대로 해요. 자기 원하는 대로 해요. 인간의 본성이죠. 그렇죠? 물론 교육이라고 하는 도구로 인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면 조금 달라지기는 해요. 그래서 고등학생 정도 되면 내놓고 싫다 좋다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보면 그것도 다 똑같아요. 내색은 안 하지만 어떡하겠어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합니다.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내게 좋은 것, 내게 유리한 것, 내게 필요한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게 좋은 것, 내게 유리한 것, 내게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고 덤벼들다가 내게 싫어지면, 내게 불필요해지면, 내게 더 이상 가치가 없어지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또한 내버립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용 가치에 따라서 사건이나 사물이나 사람을 잘 이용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고 또 그런 사람이 인정받는 사회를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는 만들고 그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는 진리가 지배하는 사회 속에서. 그리고 모든 것의 중심이 내가 되는 사회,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면서 사는 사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좋은데 안 되면 어떡합니까? 원하는 대로 되지 못하면, 그래서 내 생각에 반대가 되면 그 사람은 또는 집단은 그 생각은 그 방법은 그 무엇이라도 나와 원수가 되어버리는 그런 세상이 되었단 말이죠. 아군과 적군이 아주 극명하게 이렇게 다 구분이 되는 거예요. 살기는 편할 거예요. 넌 내 편, 너는 안 내 편. 하지만 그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는 그 구분점의 중심이 바로 나라는 겁니다. 그게 문제인 거죠. 항상 내가 아군과 적군을 구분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가르쳐주신 산상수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거예요. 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쭉 이렇게 나오는데 그 중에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역으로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역으로 이렇게 딱 뒤집었어요. 그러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이 이야기를요, 탁 뒤집어 놓으면 뭐가 되냐면 천국을 받기 위해서는 심령이 가난해져야 돼요. 위로를 받기 위해서는 애통해야 하고, 땅을 기업으로 얻기 위해서는 온유해져야 하고, 배부르기 위해서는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한다는 겁니다.
마치 이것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저것 저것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조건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음, 난 천국 갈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심령이 가난해야죠. 천국 가기 위해서 심령이 가난해져야 되는 거예요. 또는 나는 땅이 필요해. 땅을 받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온유해져야 돼요. 그런데 이거는요, 잘 보셔야 돼요. 내가 왜 온유해야 하는가 하는 것과 내가 무엇으로 인해서 어떻게 함으로 해서 온유해지는 것인가 라고 하는 조건입니다. 이런 건 어때요? 나는 배부르게 살고 싶어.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의에 주리고 목마르자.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뭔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건 맞는 이야기인 듯한데 산상수훈을 이런 방향에서 본다고 하면, 즉 내 중심적이고 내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해석하게 된다고 하면 결국 이런 이야기가 되고 맙니다. 나는 천국을 가기 위해서 온유해지고, 나는 배부르기 위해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 되는 거고, 나는 땅을 얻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 되어버리고 말죠. 하지만요, 이 산상수훈의 이야기를 조금만 더 밑으로 내려가서 읽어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그리고 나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여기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타고 다니는 말이 아닙니다. 어렸을 때 이, 이 성경을 읽으면서 왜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배 아래다 두나 그랬는데 이게 개역 성경이 번역을 이렇게 한 거예요. 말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옛날에 되박 있지 않습니까? 되박을 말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가 하면 등불을 켜가지고 그걸 되박으로 이렇게 덮어놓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럴 일은 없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는 이렇죠. 말 아래 두지 않고 등불은 위에다 둔다. 높은 데 이렇게 올려두니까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친다 라고 하고 그 이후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즉 산상수훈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이에요. 마음을 가난하게 하고 슬픔을 나누고 온유하게 하고 또 자비를 베풀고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평화를 위해서 일을 하고 옳은 일을 하고 하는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요, 예수의 산상수훈의 목적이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 천국을 얻기 위해서 마음 심령이 가난해지고, 내가 땅을 얻기 위해서 어, 온유해져야 되고, 내가 뭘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얻기 위해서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돈을 잘 벌기 위해서 출세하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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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하는 나의 중심 속에서 산상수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산상수훈은 너희들이 그렇게 함으로 해서 그런 너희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너희들의 삶의 모습을 보고 있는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런 이야기. 그러니까 중심이 다른 거예요. 중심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애통해야 하는 것, 의에 주리고 목말라야 하는 것도, 우리가 주고받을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것도, 우리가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야 하는 것도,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도, 우리가 마음속으로 음욕을 품지 말아야 하는 것도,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 것도 등등등 이 모든 것들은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흔히 우리가 말하는 우리 신앙의 매우 매우 중요한 목적이에요. 그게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밑줄을 쫙 그어놔봤대요. 이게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잡고 있지 못하면, 이 이야기를 제대로 가슴에 새겨두지 못하고 있다면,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이라는 것이 도구, 즉 내가 뭔가를 얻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이 되고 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신앙을 갖는 거고, 믿는다고 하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하게 되고 만다는 거예요. 제가 어쩌다 목사라는 딱지를 붙이고 살다 보니까 가끔 제게 추천서 써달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대부분 이제 기독교 학교에 추천, 뭐 취직하려면 추천서 가지고 가야 되잖아요. 목사 추천서. 그래서 추천서를 써달라고 하는데, 물론 제가 잘 아는 사람이고 여기에 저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라면, 그래서 늘 생활을 지켜보았던 사람들이라고 하면 기쁜 마음으로 얼마든지 당연히 추천서를 써드리죠. 그런데 대부분은 이런 분들이에요. 뭔가 하면 어디서 한번 봤나? 이런 사람들. 아니면 어 누가 그러는데 거기 그 목사님 그 성함 들었어요? 뭐 이러는 거. 그래도 인터넷에서 사진이라도 봤으면 좀 다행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추천서를 쓰면서 참 어려운 경우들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한국의 추천서라고 하는 건 좀 엉터리 같은 데가 많아요. 여기 미국의 경우는 recommendation letter라고 하는 거는 추천자가 써가지고 그 지원자가 보지 못하도록 직접 보내게 돼 있죠. 그런데 한국의 추천서라고 하는 건 재밌는 게요. 제가 추천서를 쓰면 지원자가 자기가 먼저, 지가 먼저 다 읽어봐요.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갖다 준단 말이죠. 어, 얼마 전에 이런 일 한 번 있었습니다. 전에 여기 잠깐 있다가 가신 분이에요. 그런데 한국에 가서는 나보고 추천서를 써달라고 해요. 그래서 어, 써야지. 그리고 그 사람이 여기 있는 동안에 제가 보고 느낀 거를 다 써서 그래서 추천서를 보내줬습니다. 그런데 그 추천서를 받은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에요. 자기가 먼저 읽어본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다시 연락을 해서는 나보고 뭐라 그러는가 하면 섭섭해요, 목사. 목사님이 써준 추천서는 도저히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왜 나보고 써달라고 그러지? <laughs> 여하튼간에 그렇단 말이죠. 여하튼간에 믿는다고 하는 것이 말이에요. 내 필요와 내 목적을 위한 것이 돼버린다면 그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건 천국이, 재물이, 출세가 그 내가 필요한 그것에 따라서 하나님을 사용하는 것뿐인 것입니다. 한국 선거철 후보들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교회 찾아가고 절에 찾아가고 하죠. 어, 기억나십니까? 이명박 지금 대통령이 예전에 후보일 때 후보 시절에, 후보 시절에 조계사에 찾아가서 예불을 했어요. 그러면서 예불하는 모습은 찍지 마라 이랬어요. <laughs> 그러면서 예불은 또 해요. 그리고 나서 대통령 되고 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조계사 문 앞에다 붙였죠. 한나라당 출입 금지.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필요할 때만 쓰는 거예요. 내가 필요 없을 때는 갖다 버리는 거예요. 왜? 내가 원하는 때는 믿고 내가 원하지 않는 때는 휘리릭 집어던지고 내 입맛에 맞으면 믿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주면 안 믿고 내 입맛에 맞지 않으면 내팽개쳐버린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꼭 집어놓아야 할 것은요. 앞에서 이미 말씀드린 이야기인데 내게 필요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 필요한 나라는 거예요. 내게 필요한 하나님, 간단한 얘기죠. 내 필요에 따라서 만들어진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필요한 나, 이건 하나님의 필요인 세상의 정의와 평등과 평화와 사랑에 따라서 만들어진 나라는 겁니다. 남한의 대선 구도가 참 재밌게 돌아가요. 안철수 교수가 출마 선언했죠? 그리고 나서 선거대책본부를 만드는데 박선숙 의원이 거기 총괄로 들어갔다고 그러더라고요. 민주당 탈당하고 또 거기에 이헌재, 이헌재 그 전 경제부총리가 또 들어있다고 합니다. 안철수의 지지율이 막 올라가요. 어, 박근혜의 지지율을 앞섰고 문재인의 지지율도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박근혜는 떨어지고 안철수와 문재인은 오르고. 그런데 왜 나는 점점 불안해질까? <laughs> 대통령에게 필요한 국민이 아니라 국민에게 필요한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이 설교를 타이핑하면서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하긴 뭐 이 사람들 다 자기가 국민들에게 필요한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문제는 문제다. 가정은 어떻습니까? 내게 필요한 가정 아니면 가정에 필요한 나.
가정이 내게 필요한 것이라고 하면 가정이 내게 필요 없어지면 어떻게 해요? 휘리리 깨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간단한 이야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내게 필요한 하나님이라고 하면 내가 필요할 때는 하나님이고 내가 필요 없으면 내 입맛에 안 맞으면 휘리릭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입맛에 맞는 하나님을 찾든지 아니면 하나님 하나 또 만들든지. 그래서 아, 내 입맛에 딱 맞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 만들게 되는 겁니다. 믿음의 문제뿐만 아니라 세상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세상 속에서 사는 우리들의 삶도. 오늘 나는 내게 필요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에 필요한 나로서 살고 있는가 하는 이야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여러분, 믿음은 내게 필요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필요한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마찬가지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내게 필요한 세상을 찾아 떠도는 삶이 아니라 세상에 필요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빌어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먼저 생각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